여기에 곤드레 나물 비벼밥을 해서 또 5봉을 챙겨드리는데 안쪽에 보시게 되면 요게 다 표고고요.
와. 네.
주황 색깔로 보이는 요 입자 자체는 동충하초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
네.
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산채 나물 비벼밥으로 해서 부지깽이랑 취나물로 해서 이렇게 밥을 한번 지어봤는데 아우 향이요.
네.
이거 진짜 예술인데요.
아, 뜰 때부터 봄의 향기가 이렇게 나고요. 저희 달래장 같은 거 있으시면은 진짜 봄의 기운을 더 느끼기 좋거든요.
네. 야, 욕심 한번 더 내봐요.
이렇게 해가지고. 네.
자, 이렇게 해서.
자, 달래장도 많이 넣어가지고.
네.
야, 이렇게.
쓱쓱싹싹 비벼서.
야, 이렇게 해가지고 비벼가지고.
사실은 입맛 없을 때 양념장 하나만 있는다고 하더라도 맹김에 싸서 먹어도 너무 맛있잖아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봄내음 가득하게 나물 밥 안에다가요.
아우. 네. 이렇게 해가지고.
이렇게 달래장 싸서 먹으니까 이거 세상 너무 맛있는 거 있죠.
야.
진짜 찐밥도둑이더라고요.
그쵸, 그쵸. 아니, 벌써부터 지금 입에서 군침이.